자, 오늘도 방송 없이 녹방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증강 프리즘 좋아요. 자, 오늘 보니까 또 아칼리와 골베가 같더라고. 아, 진짜 롤체 요즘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불쾌하다 불쾌하다 하는 순간 바로 이제 정상화. 진짜 지금 이번 시즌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. 센 놈이 나오면 그 센 놈을 잡기 위한 더 센 놈이 나오고, 그 더 센 놈을 잡기 위해 더 센 놈이 나오고, 너무 세다 싶으면 또 죽여버리고. 괜찮아, 이번에 진짜 괜찮아. 첫 증강 프리즘이면 아 진짜 이거 헤지펀드 오갬빗 한번 해보고 싶은데. 초패스트 오갬빗 아니면 출세 가도 좀 맛있는 거 여런 거 말고 그냥 돈! 돈! 어? 야 진짜 안 돼? 가자. 와, 이거 대박인 게 지금 미니언에서 십 원 이자 먹고 시작이거든. <gasps> 이 다시 일 사십 원? 이거 엄청나다 진짜. 자, 이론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 초패스트 오갬빗 우리가 밀고 있는 거. 제가 몇 판 해본 결과 이제 이 크산테 이성이 안 찍히면 팔 레벨에 크산테 이성이 안 나오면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브라움도 사실 진짜 럭키로 이성이 찍혔다 쳐도 얘 탱을 못해요. 크산테가 국밥이고. 자, 절대 요런 거에 속지 마세요. 우리는 무조건 돈을 모으고 모아서 삼 다시 오에 초패스트로 켜서 애들이 덱강화 안 하고 있을 때 우리말 reroll 치고 빠르게 보상을 먹는다는 마인드. 아, 누가 이원 대출 안 되니. 이럴 때는 피관리 살짝 한번 들어가 보자. 나이스. 자, 여기서 우리는 구인수를 반드시 집어야 돼. 감사합니다. 와, 야, 고귀한 모험에서 갱플 카타 진 미친 이코 고트 세 마리 나왔네. 근데 웃긴 거는 이 세 마리가 섞일 수가 없거든. 자, 벌써 칠십 원이자 좋아요. 구인수 와줘야 돼, 제발. 효과 당하면 안 된다 이거. 아, 이거 좀 비상이다. 구인수 기다리자. 아따, 돈, 돈은 뒤지게 많다 지금. 삼 다시 일에 백육 원? 엄청나구만. 유리대포, 아, 애매한데. 차라리 왕관의 실하자. 왕관의 힘 안되냐? 한 번 더 탕! 그렇지. 피관리 나쁘지 않아. <gasps> 예? 이러면 지금 해야 돼, 지금. 제발. 겜빗. 스웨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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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뭐가 없냐? 레전드. 왜 지금 하는 게 좋은 것이냐? 수정 갬빗은 빨리 켜지면 켜질수록 이 보상을 좋은 걸 더 일찍 먹을 수 있기 때문에. 지금 이십이 킬 이거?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질 것 같은데? 이십이 킬짜리 진짜 큰 거거든요? 잘하면 만화자에도 나오고.
아, 근데 이거 되나? 얘 무슨 징크스랑 뽀삐를 다 들고 있냐 이거. 아, 제발. 왕관으로 버텼다. 아, 가지마라 제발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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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 친구야, 제발 한번 살려줘. 나이스! 풀렸다 이러면. 자, 여기서 또 진정하고 페어들 이성은 붙여줘야 돼요. 절대 절대 져선 안 돼. 무조건 킬 따면서 보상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헤지펀드에 집착하지 말자. 제발. 예? 아, 앞라인 좀 찍어야 돼. 됐다. 여기까지. 아, 삼 다시 오의 이성 애쉬 풀템 돌았다. 누가 이길래? 이거 누가 이겨볼래? 와봐. 얘는 진으로 가기로 했네. 근데 진으로 가더라도 카타는 삼성을 찍어야겠네. 그래, 들고 간다. 자, 육 레벨이니까 육 킬이죠? 좋다 좋다. 지금부터 쌓아가. 좋다 좋다. 지금 제가 생태자 파괴범입니다. <laughs> 사기가 아니야 이 친구야. 내가 그냥 reroll을 했어. 내가 칠십 원을 썼어. 굳이 우디를 주지 말고 산테 주죠. 저지불가 해버리지. 얘는 왜 이렇게 피가 백이냐? 쟤 만났으면 좋겠는데 차라리. 그래, 차라리 지금 만나서 두드려 패야 돼. 지금 연승 끊어야 돼. 계열해라 에스야. 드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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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르륵. 그렇지, 저지불가. 이게 진짜 템포가 말이 안 돼요. 사실 헤지펀드라서 사기친 것도 있지만 지금 이 타이밍에 덱을 강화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나처럼 여기서 돈 쓰는 미친놈이 없거든. 벌써 십팔 킬, 이십이 킬 보상은 증강 하나 이상급입니다. 와, 나이스. 아쉬운 게 이제 명멸검이 안 나오긴 하는데. 어? 야씨, 떠들다가 왕관애씨 제발! 어, 또 이 미친 실수할 뻔했네 이거. 반각 왔고요. 뭉찜 있으니까 반각보다 일단 치감을 하자. 치감을 하고 칼 하나 처리하자 이걸. 그리고 우디를 이거 집으면서 갈게요. 혹시 오겜빗에서 또 그 영구 보상 나올 수도 있어서. 얘도 우디를 뭔가 가는 것 같긴 한데. 애쉬야 시동 걸어라. 거인화네. 그래, 거인화 우디로 유행하더라. 오케이, 이십이 킬 만화자네 히트. 진짜 엄청나죠 그냥. 혼자서 거의 뭐 프리즘 하나 먹은 격이야 이거는.
<gasps> 예? 이래도 되나? 이래도 되나 모르겠다. 애들 이제 센데. 아, 살살 reroll을 하긴 해야 되는데. 이거 그냥 템 쓰죠. 아, 이거 빨리 돈 모아서 구렙 가야 되는데 이러면? 아, 이거 좀, 좀 계륵이다. 구렙을 가야 자이라를 찾을 수 있는데 우리는 저, 지면 안 되기 때문에 reroll을 계속 해야 되는 게 맞긴 한데. 아, 복잡하네. 이성 바루스 뭔데 이거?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아, 만났어! 아, 괜히 멀리 가가지고 최대 데미지 받겠네 이거. 아, 야, 이거는 좀 사고인데? 사 다시 삼에 공포이성은 좀 미쳤는데? 두 턴만 딱 째면은 칠 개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아니 근데 애들이 너무 세다. 그래 그래, 이 정도 이 정도는 돼야지. 구렙만 가면 된다 진짜. 가게 해다오 제발. 안전하다 진짜. 제발. 아, 미치겠네. 우디를 버리는 판단이 맞겠다. 지금 딱 보니까 아무도 이길 수 있는 애가 없어 보이거든. 그나마 여기 진만 나오면 절대 못 이기고. 이거 지더라도 괜찮아. 어, 괜찮은데? 약한데? 이 보상물 준비하죠. 삼 칠 남았다. 일, 이. 수명 좋다. 야, 수명 좋다 이거. 어, 또 나왔어. 뭐야? 이자 나이스? 삼 원만. 삼 원만. 돈 안 주니? 그렇지. 딱 빼고. 가자. 했잖아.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브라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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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움?
누가 더 뛰어난지,
실겜의 힘으로 이겨줘. 제발. 와, 거의나 우디르 단단하네. 잘 버티네. 양각이 오긴 했는데.
누가 더 뛰어난지.
아, 라움이 형 제발 살려줘. 아, 얘한테도 안 되나? 보상아, 보상아, 보상아. 응짐에 라위 있어서 치감도 있잖아. 아, 애쉬야 포지션 왜 이래? 됐다.
아, 내가 이것 때문에 우디를 안 버릴까 했는데 어쩔 수 없어요. 돈 복사로 써야 돼. 아, 이거 너무한데? 영브라움 진짜 에반데? 칠갬빗이라도 요즘 좀 많이 약해가지고 불안하다. 돈 복사 나이스. 아, 이게 덱만 안정화됐으면 사실 하급니코 모아서 삼성 하나 뽑았는데 앞라인이 너무 불안해. 브라움이 수맹 최후의 속삭임 쓰고 하면 되는데 왜 안 나와? 제발. 쟤 기물락인데? 이거는 기물락 의심이 가는데? 제발. 산테야 좋다. 위치 선정 좋다. 된 것 같은데? 그렇지. 어쩔 수 없이 세긴 하네. 앞라인 없긴 한데. 지금 개소름인 거는? <laughs> 칠 겜 맞추고 덱 강화가 하나도 안 됐어. 레전드. 산테가 저지불가로 싹 들어가지고. 그렇지. 바위 붙여주고. 아, 리신 죽었니? 아, 근데 너무 쉽다 얘는. 오케이. 오케이 순방했노 얘는. 아, 근데 이번 판 좀 오갬빗인데도 많이 가난한 갬빗이네. 야, 이 새끼야, 이제 오냐. 어디로 나가자. 이성 찍히는 애한테 템 몰죠.
내가 택한 싸움. 내 검 받을 가치도
어? 기물락 진짜 있는데 이거? 이거 이 판 조금 소름이다. 기물락 있는 것 같아. 너무할 정도인데 이거? 삼 킬 남았고. 아, 이거 reroll 하지 말자. 이거 너무, 아, 너무 심하다 이 판은. 갬빗을 리신이 받아주는 것이 문제는 산테 템이 없어. 이래봐야지. 극딜 리신하고 몰라, 템 하나로도 꺼자고. 와, 졌다고. 아, 왕관 때문에 졌다. 아, 왕관이 마지막 가면 좀 트롤하긴 하더라.
멋지지?
이 판은 진짜 장담할게요. 기물락 있는 거다. 말이 안 돼. 자이라 지금 아직 일성이고. 와, 진짜 말도 안 되는 판인데? 어떻게 이렇게까지 이게 엇갈라지? 야, 이번엔 지켜라. 진짜. 진짜로.
<laughs> 이거 그냥 왕관 안 뽑을게요. 상남자처럼 가자. 일 킬 하면 저거다. 보상이다. 아니, 보상 나오는 자리를 대기를 탈 줄 알아야 되는데 어딘지를 모르겠어. 이봐 이봐 이봐. 반대로 갈 때가 있고 예측할 수가 없어. 야, 얘는 바루스 그래 사기를 쳤는데 임마. 아, 팬입니다. 아유 아유. 할 말이 없잖아. 테토남식으로 왕관 안 뽑고 갑니다. 칠겜의 value를 믿어. 어... 제발 됐잖아. 그렇지. 아, 이거 안 죽었어? 와! 브라움으로 버텼네. 아, 자이라 일성인 거 진짜 어이가 없네. 이거는 그냥 한 마리 나온 거에 감사해야 될 정도야. 이거 다 털어도 이성 안 찍히면 진짜 억같네.
넌 망한. 내 손아귀를 피할
이제 이 봐, 이 봐. 이성 나오니까 이거 이제 기어 나온 거 봐. 어이가 없다. 이제 템 줄 사람이 없어. 음, 집어 던져. 그렇지. 한 번 더 세트 집어 던져. 마음 끝지 않나? 아, 오갬빗 그래도 해지펀도 오갬빗으로 재미 보긴 했는데 마지막에 이거 너무 억까당해서 좀, 아무리 저 상대방이 자이라 이성 브라움 이성 쓰고 있었다 쳐도 오 스테이지 초반이랑 칠 스테이지랑 이 말이 안 돼. 오 스테이지 초반이랑 대기 똑같은 게. 아무튼 초패스트 오갬빗은 신이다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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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, four, hut, two, four, three, hut, four, hut, two, four, forty.